땅콩빵 사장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땅콩빵이 너무 맛있는데 알리고 싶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하고 달려가서 먹어봤는데 땅콩이 그냥 빵보다 <laughs> 땅콩이 많아. 이게 대박 아니에요? 그리고 엄청 바삭하면서 너무 고소하고 맛있다.
와, 저도 이런 땅콩빵은 처음이에요. 와, 건원 참 별미네 별미.
광고비 대신에 고아원에 땅콩빵 60박스를 기부하겠다 말씀드렸어요. 빵보다 땅콩이 많은 땅콩빵, 이게 진짜 아닙니까? 바로 여기 땅콩당의 인생 땅콩빵.
새벽부터 나와서 사장님과 직원분들이 너무 수고하셨어요.
고아원 나눔 가는데 마투씨가 또 빠질 수 없죠. 매일매일 태양은 뜬다. 오리온 선칩 150봉지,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자 빼빼로데이라서 빼빼로 100개 준비했습니다.
자, 기부 들어가자. 진주 기독 육아원.
땅콩당 인생 땅콩빵.
땅콩빵이 너무 고소하고 좋아요. 아, 자꾸 손이 가요. 감사해요. 애들 잘 먹일게요.
마투씨 이렇게 노력하는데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고, 혹시나 아니더라도 우리 고아원 어린이들에게 힘낼 수 있는 메시지 하나 달아주는 거 어떨까?